이 사업단에 여기 가운데 아무것도 없어, 그죠? 주차장이야 다. 근데 가운데다가 선생님들이 야, 이거 우리 그냥 공간도 많은데 여기다가 뭐 하나 만들어 볼까 하고 여기다가 정원을 이렇게 만들었어. 저 앞에다가 가운데다가 차 이렇게 탁 돌 수 있게 원형 광장 가운데다가 원형으로 섬 하나 만들어 갖고 거기다가 야, 이거 좋다. 이거 할까 우리 진짜?
네.
할까? <laughs> 자, 그랬다고 치자. 그거는 지금 여긴데 이게 정원이야, 조경이야, 공원이야? 조경이지. 조경이지. 네. 자, 공원이라는 개념은 관람을 해야 되고요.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건 보면 그냥 보기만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더 강하죠. 그래서 조경이라고 해야 되겠지. 개인 목적이죠. 사적인 주거 공간에 만들어진 호화주택이지만 그러면 정원인 거죠. 스케일하고는 관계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조그만 공간 아니면 조금 더 큰 공간 해서 나 혼자 그냥 보거나 아니면 손님이 와서 그냥 볼 수 있는 작은 공간을 정원이라고 알고 계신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용도적으로 틀린 거지. 그러면 우리 길 차 타고 운전하고 막 가는데 길 Y자로 갈라지는데 삼각지 가운데가 생겼는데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시에서 우리 정원 만들어놔, 공원 만들어 놓잖아요. 그죠? 조그맣게. 거기다 뭐 나무도 심어놓고 뭐 꽃도 막 심어놓고 그거 뭐라 그래요? 쌈지공원. 쌈지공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틈새공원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고 뭐 손바닥 정원. 손바닥 정원은 맞는 말일까요? 안 맞는 말이지. 근데 관에서도 그걸 잘 못 이용하고 있어요. 왜? 이걸 안 배웠거든, 나한테. 정원이 뭔지 조경이 뭔지. 그래서 시, 도 이런 관련자들도 아직도 규모가 작으면 정원이고 규모가 크면 공원이라는 개념으로 아직도 알고 있거든요. 잘못된 거죠. 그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뭐라고요? 주거공간, 특히 사적인 공간으로 주거공간의 경관을 만들게 되는 것은 정원이다.